반갑습니다. 예, 경성대 환경공학과 교수 김해창입니다. 앞서 우리 정은영 교수님께서도 발표를 하셨는데 어, 실제로 우리가 이 낙동강 하구 교량 건설에 있어서 교통량 예측이 너무 뻥튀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상 교통량 뻥튀기에 대한 거를 제가 자료를 갖고 한번 팩트 체크를 해보면 앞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정은영 교수님께서는 차량이 등록 대수가 많이 늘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많이 늘었습니다. 그런데 교통량은 줄어들었습니다. 낙동강 횡단 교통량 자체가 추이를 보면 이천십육 년에 비해서 이천이십 년에 약 칠천팔백 대 정도 늘었어요. 연평균 영 점 사오 정도로 미미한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부산시는 오 년 안에 급증할 것으로 지금 보고 있는 차이가 있습니다. 부산시가 제시하는 낙동강 횡단 교량의 통행 예상 교통량을 예, 하루에 스물네 시간을 한 겁니다. 실제 예상 증가치가 어, 만 이천 대 정도 보통 되는데 부산시는 십육만 대가 증가한다고 해서 십오만 대 차이가 납니다. 그걸 저는 뻥튀기라고 볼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런 제시한 자료가 이천이십오 년 삼 년 뒤에가 되면 칠십삼만 대가 된다고 하는데 이것은 이천이십 년에 오십칠만 대입니다. 그러니까 십육만 대, 약 이십팔 퍼센트가 앞으로 삼 년 뒤에 증가한다는 것이죠. 한번 체크, 팩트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다. 이런 것을 저는 round table에서 체크하기 위해서 관련 자료를 달라고 했는데 자료가 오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부산시에서 낸 온갖 교통자료를 저희들이 어, 연구를 해가지고 어, 데이터를 가지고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어, 낙동강하구 철새 도래지를 이 관통해서 어, 시민단체에 그때 반발을 무릅쓰고 이천십 년도에 지금부터 십이 년 전이네요. 유료로 개통된 을숙도 대교가 아까 이야기한 게 일평균 사만 사천육백 대 정도입니다. 건설 당시 구만 삼천육백 대였네요. 사십칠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리고는 여기에 드는 돈이 이천십칠 년까지 팔 년 동안에 통행료 보전 금액으로 부산시가 이 다리 회사에 낸 것이 이백칠억입니다. 시민혈세로 그렇게 냈습니다. 이런 것들을 한번 볼 때 원래 공사비는 을숙도 대교 건설비는요, 어, 천이백억이라고 시작이 됐습니다. 그런데 최종 공사비는 사천이백억으로 삼 점 오 배가 늘어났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필요성이 있듯이 환경도 보존의 필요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요즘 국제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지속 가능한 발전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현명한 이용에 대해서는 머리를 맞대는 것이 round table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부산시는 시민들을 설득하거나 또는 강서 주민들을 설득하거나 환경단체를 설득하는 데 있어서 논리성이 많이 부족했습니다. 이제 토건행정은 이 생태 감수성 제로에 가까운 이것을 벗어나고 앞으로, 어, 지역 발전을 위해서 다리를 짓지 말자가 아니라 이런 기본적인 베이스 위에 좀 따져서 하자는 것입니다.
예, 시간 다 되셨습니다.
예, 그 점을 충분히 해서 머리를 맞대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아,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